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왔는데요. 바로 junkimu 채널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저조차도 어떤 영상이 올라올지 모르는 이런 채널에 천 명이나 넘는 분들이 구독을 해주셨다니, 뭐 저도 이해는 안 가지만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아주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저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치는 방 투어 겸 콜렉션 겸, 공개 겸 <laughs> 이사를 하루 앞두고 방을 정리하는 시간을 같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실까요? 뭐 갈 데도 없죠. 여기가 제 방이에요. 네, 바로 여기가 제 방입니다. 십오 년간의 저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어요. 제가 아끼는 물건들이 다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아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저의 볼튼 셔츠가 몇 장인지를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 <laughs> 와, 지금 몇 개고? 여기는 장롱이에요. 수많은 보타이들과 타이가 걸려있죠. 유니폼도 꽤 걸려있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군대 있을 때 제가 전역할 때쯤 휴대폰이 풀렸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씨디만이 유일하게 허용된 마약이었죠. 어쨌든 그래서 팬분들께서 면회를 와가지고 씨디를 갖다 주셨는데 좋은 명작들 이런 거 많이 갖다 주셨고, 아니 뭐 저 이게 뭐예요? 비원에이포 <laughs> 이거 누구, 이거 태양? 태양 건가? 아니 저 이건 또 뭐야? 아니 샤이니 들으라고 샤이니 갖다 주고, 아니 무슨 트와이스 들으라고 트와이스 갖다 주는 게 말이 돼? 여기는 제 축구화 콜렉션입니다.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네, 여기가 바로 제가 중학교 때부터 사모으던 트랜스포머를 보관하는 창고입니다. 저희 어머니께 등짝 스매시를 맞아가며 이거를 하나하나 모으다 보니까 벌써 창고를 거의 가득 채울 만큼 됐네요. 예전에는 이것보다 이거 한 두 배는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두 배는 더 있었는데 지금은 대부분 팔아치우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만 남겨놔서 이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많이 줄었네. 진짜 어머니가 다른 사람 막 다른 사람들 막 갖다 주고 그랬나? 여기 밑에 보시면 저기 다이어리랑 여행 갔다 와서 정리한 것들, 아 저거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받았던 인터넷 편지와 <laughs> 분노를 담아냈던 제 일기장이 저기 있네요. 대충 어떤 내용들의 편지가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두께는 이 정도예요. 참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내용은 다 대충 그런 거예요. 오늘 추웠어요. 오늘 뭐 볼튼이 경기 졌어요. 오늘 인천이 경기 졌어요. 볼튼 강등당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준엔조 하면서 팬분들한테 받은 편지랑 잡다한 것들 여기 다 모아놨어요. 제가 진짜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했는데, 아...
자, 이제 쓸모없는 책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다 들고 갈 수는 없잖아요. 다 갖다 버릴게요. 근데 책은 버리려 하면 너무 아까워서 안 읽으니까 다 버릴게요. 제 초등학교 시절을 같이 한 연탄길 시리즈입니다. 정말 명작이에요. 거상 가이드북입니다. 와, 와. 이게 아마 제일 초판일 거예요. 제일 첫 번째 거상 가이드북인데 이거 무영풍 사십 일짜리 주고, 와, 와, 진짜 이거 개념 원리. 네, 제 책장에 이런 책이 또 있습니다. 네, 얼추 정리는 다 끝났습니다. 십오 년간 살았던 집을 떠나려고 하니까 많이 아쉽긴 한데 뭐 갈 때는 가야죠. 그래서 버릴 거는 다 버렸고요. 여기 남아있는 흔적들은 저와 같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수학책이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